노을아, 아빠 저기 있는데? 노을아, 아빠 저기 있는데? 아빠 저기 있어. 베란다. 아빠 어딨어? 아빠 베란다에 있어. 어딨어? 아빠 어딨어? 아빠 저기 있어, 저기. 노을아, 아빠 저기. 아빠 어딨어? 어? 노을아, 저기. 저기. 저기 있어, 저기. 노을아, 아빠 저기 있는데? 봐봐. 저기 가보자. 노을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노을아, 일로 와봐. 아빠 있는데 가보자. 일로 와. 일로 와. 아빠 오나 봐보자. 아빠 있어? 아빠 없어? 아빠 어딨어? 어이구, 아빠 조금 있으면 온대, 노을아. 신나? 조금만 기다리자. 얌얌하고. 오케이. 우리 착한 노을이.